대한민국이 떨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평범한 시간을 살고 있지 않습니다. 역사의 물줄기가 바뀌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어젯밤까지 상상조차 못했던 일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밤에 잠이 오십니까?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아이들과 손주들의 미래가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두 개의 충격적인 예언이 현실로 되어가고 있습니다. 첫째는 북한에서 목숨 걸고 탈출한 예언가의 말입니다. 6월 2일 밤, 녹색 번개가 남한의 하늘을 가를 것이다. 둘째는 바티칸에서 유출된 프란치스코 교황의 마지막 예언입니다. 이름 없이 오는 자, 그러나 사명을 지닌 자가 한반도에 나타날 것이다. 단순한 미신입니까? 아니면 한반도의 운명을 바꿀 신성한 예고입니까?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진실을 놓치면 준비의 기회도 사라질 수 있습니다. 대통령 탄핵은 하루아침에 일어난 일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오랜 시간 꺼지지 않던 불씨가 마침내 큰 불길로 번진 것과 같았지요. 권력의 남용과 깊은 비리 의혹은 국민들의 가슴에 분노의 씨앗을 심었습니다. 물가는 오르고 젊은이들의 일자리는 줄어들며 노인 빈곤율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우리 같은 노년층은 한평생 고생하고 온 나라가 이렇게 흔들리는 모습을 보며 가슴 아파하고 있습니다. 젊었을 때 민주화를 위해 흘렸던 땀과 눈물이 헛되었던 것은 아닌지 많은 분들이 밤잠을 설치며 고민하고 계실 것입니다. 이런 혼란 속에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6월 3일을 선거일로 정했습니다. 6월은 예로부터 변화의 달이었습니다. 6.25 전쟁, 6월 민주항쟁, 그리고 이제 6.3 선거가 새로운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게 될 것입니다. 이 날짜에 우리가 선택할 새로운 지도자는 단순한 정치인이 아닌 분열된 국민의 마음을 하나로 모을 수 있는 화합의 상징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교황의 예언을 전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불과 열흘 전 바티칸의 어두운 복도에서 속삭여진 말이 있습니다. 죽음을 앞둔 교황의 측근 비서를 통해 한국인 순례자에게 전달된 봉투 속에는 손글씨로 쓰인 메모가 들어 있었습니다. 이름 없이 오는 자, 그러나 사명을 지닌 자가 한반도에 나타날 것이다. 교황의 서거 소식이 전해진 직후 이 마지막 메시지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많은 이들이 그저 소문으로 치부했지만 바티칸 내부에 신뢰할 수 있는 소식통은 이것이 교황이 임종 직전 깊은 기도 중에 받은 영적 계시라고 확인했습니다. 한편 북한 출신 예언가의 이야기는 우리의 가슴을 더욱 뜨겁게 합니다. 그 예언가의 이름은 김성현. 함경북도 청진에서 태어나 북한 당국의 눈을 피해 비밀리에 예언의 능력을 키웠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남다른 꿈과 환상을 보았고 마을의 어른들은 그를 하늘의 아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런 소문이 퍼지자 그의 가족은 위험에 처했고 결국 20살이 되던 해 목숨을 걸고 탈북을 결심했습니다. 두만강을 건너는 과정은 영화보다 더 극적이었습니다. 국경 수비대의 추격을 피해 얼어붙은 강물 위를 달렸고 중국에서는 인신매매단의 위협 속에서 3년을 숨어 살았습니다. 그의 여정은 베트남, 태국을 거쳐 마침내 5년 전 한국에 도착했을 때 완성되었습니다. 그는 대부분의 탈북민들과 달리 공개적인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단지 몇몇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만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었을 뿐입니다. 김성현의 예언 능력은 처음에는 작은 일들로 시작되었습니다. 가뭄이 끝나는 날을 정확히 맞추었고 친구의 건강 문제를 미리 경고했으며 가까운 지인의 사업 성공을 예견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가장 큰 예언은 작년 여름 동해에서 발생한 전례 없는 해일을 3개월 전에 정확히 예견한 것이었습니다. 동해의 용이 분노할 것이다 라는 그의 말은 함경남도와 강원북도 해안을 강타한 대형 해일의 정확한 예고였습니다. 그의 예언이 현실이 되자 처음에는 소수에 불과했던 그의 추종자들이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새로운 예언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고 소셜미디어에는 그의 말을 인용한 게시물들이 넘쳐났습니다. 종교 지도자들과 영적 스승들까지 그를 찾아와 조언을 구했습니다. 평범한 탈북민이었던 그는 어느새 북의 노스트라다무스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김성현이 녹색 번개와 새로운 지도자에 대한 예언을 한 것은 바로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국회를 통과한 그날 밤이었습니다. 자정이 조금 지난 시간, 그는 갑자기 잠에서 깨어나 떨리는 손으로 조용히 예언을 적었습니다. 그의 가까운 지인은 당시 김성현의 눈에서 초록 광채가 났다고 증언합니다. 북한 출신 예언가라는 점이 더욱 의미심장한 것은 북한의 비밀리에 존재해 온 예언자 전통 때문입니다. 표면적으로 북한은 철저한 무신론 국가이지만 깊은 산속과 외딴 마을에서는 오래된 샤머니즘과 예언의 전통이 이어져 왔습니다. 이런 전통은 보통 가족 내에서 비밀리에 전해지며 특별한 표식이나 꿈을 가진 아이들이 선택되어 능력을 발전시켰습니다. 북한의 예언 전통은 한반도의 오래된 역사와 맞닿아 있습니다. 삼국시대부터 고려, 조선을 거쳐 현대에 이르기까지 한반도 북부 지역은 항상 강력한 예언자들의 고향이었습니다. 그들은 정치적 변화, 자연재해, 외부의 침략을 예견했고 때로는 왕조의 흥망성쇠까지 알려주었습니다. 이런 전통이 현대 북한에서도 비밀리에 이어져 오고 있는 것입니다. 탈북민 커뮤니티 내에서는 김성현 같은 예언가들이 더 있다고 합니다. 그들은 서로를 알아보고 비밀리에 모임을 갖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들의 공통된 메시지는 두 개의 코리아는 곧 하나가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통일의 시작점으로 지목된 것이 바로 6월 3일 선거와 그 전날 밤의 녹색 번개입니다. 이 예언자들은 북한 정권이 무너지는 순간을 이미 보았다고 말합니다. 그들에 따르면 통일은 폭력적인 방식이 아닌 영적인 깨달음을 통해 이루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녹색 번개는 바로 그 영적 깨달음의 시작점이며 한반도 전체에 새로운 에너지가 흐르게 하는 촉매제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녹색 번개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늘이 갑자기 녹색으로 물드는 현상. 이것은 단순한 기상 이변이 아닙니다. 우리 민족의 역사 속에서 하늘의 색이 바뀌는 순간은 항상 중대한 변화의 신호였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그 색이 녹색입니다. 녹색 번개는 단순한 기상 현상이 아닙니다. 6월 2일 밤, 투표일 전날에 남한의 하늘을 가를 이 번개는 우리 모두에게 깊은 메시지를 전합니다. 밤하늘을 수놓을 이 초록빛은 우연이 아니라 신성한 계시입니다. 그 빛은 마치 하늘이 지상에 내리는 편지와도 같습니다. 녹색은 예로부터 재생과 치유의 색이었습니다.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면 대지는 녹색으로 물들고 생명이 다시 피어납니다. 이 번개의 녹색빛은 우리 사회가 지금의 혼란과 분열에서 벗어나 새롭게 태어날 것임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마치 오래된 나무가 새 잎을 틔우듯 우리 사회도 새로운 희망의 싹을 키울 것입니다. 또한 녹색은 정화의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처럼 녹색 번개는 우리 사회의 오랜 부패와 탐욕을 씻어내는 정화의 빗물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 사회를 흔들어온 비리와 부정은 이 녹색빛 앞에서 모두 드러나고 정화될 것입니다. 어떤 권력자도 어떤 부자도 이 빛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역사 속에서도 하늘의 징조는 중요한 변화를 알렸습니다. 고려 왕조가 시작되기 전 밤하늘에 이상한 빛이 나타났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조선 건국 전에도 별들이 특이한 모양으로 정렬했다고 합니다. 일제 강점기가 끝나기 몇 달 전에는 백두산 위로 상서로운 구름이 떴다는 증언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녹색 번개가 우리의 새로운 시대를 알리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사례가 있습니다. 1987년 6월 민주항쟁 직전 서울 하늘에 보라색 빛이 잠시 나타났다는 목격담이 있습니다. 당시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를 단순한 기상 현상으로 치부했습니다. 그러나 불과 며칠 후 우리나라는 민주화의 큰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이처럼 하늘의 변화는 항상 중대한 변화의 전조였습니다. 또 다른 역사적 사례로 1988년 서울올림픽 개막 전날 밤 한강 상공의 푸른빛 섬광이 목격되었습니다. 이후 올림픽은 대성공을 거두었고 한국은 진정한 국제사회의 일원으로 인정받았습니다. 하늘의 신비현상과 국가의 운명은 이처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녹색은 또한 균형과 조화의 색입니다. 음양의 조화, 하늘과 땅의 균형을 상징합니다. 너무 오른쪽으로도 너무 왼쪽으로도 치우치지 않는 중도의 정신을 담고 있습니다. 녹색 번개는 우리 사회가 극단적인 대립과 분열에서 벗어나 조화와 통합의 길로 나아갈 것임을 예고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녹색 번개가 나타날 시기입니다. 6월 2일 밤, 선거의 하루 전 시점입니다. 이 타이밍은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결정적인 선택을 해야 하는 순간에 하늘은 우리에게 분명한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신호는 옳은 선택을 하라는 메시지입니다. 한편 교황의 예언에 등장하는 이름 없이 오는 자는 누구를 의미할까요? 이는 어떤 유명 정치인이나 저명한 연예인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겸손함 속에서 진정한 변화를 가져올 누군가를 의미합니다. 마치 과거 조선시대 정감록의 예언처럼 진정한 지도자는 외형적 화려함이 아닌 내면의 깊이로 알아볼 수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내일 수도 있고 어쩌면 당신일 수도 있습니다. 천주교 전통에서 예언은 미래를 정확히 예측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공동체에 보내는 영적 신호이자 함께 변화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의 메시지는 한국 사회의 중대한 변혁의 시기가 왔음을 알리는 영적 나침반입니다. 교황은 한국의 노인들에게 특별한 역할을 부여했습니다. 지혜의 지킴이들이 먼저 알아볼 것이다. 이 말은 우리 세대가 이 변화의 신호를 가장 먼저 인식할 수 있는 통찰력을 가졌다는 뜻입니다. 오늘날 한국의 많은 사람들이 영적 갈망 속에서 방향을 찾고 있습니다. 물질적 풍요 속에서도 마음의 평화를 찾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 예언이 가리키는 변화의 필요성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당신은 이미 이 변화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모든 징조는 한 사람, 아직 알려지지 않은 구원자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녹색 번개가 하늘을 가를 때 그 숨겨진 구원자의 정체도 드러날 것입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인물, 그러나 돌이켜보면 항상 우리 곁에 있었던 사람이 새로운 지도자로 우리 앞에 나타날 것입니다. 녹색 번개가 밝히는 한 줄기 아래 아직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지금 우리 곁에 있으면서도 아직 아무도 그를 알아보지 못합니다. 어쩌면 거리에서 지나치는 얼굴일지도 모릅니다. 버스에서 마주친 사람, 시장에서 스쳐 지나간 이웃, 혹은 뉴스에서 잠깐 비춰진 익숙한 얼굴일 수도 있습니다. 그는 침묵하는 사람입니다. 화려한 말보다 깊은 행동으로 자신을 표현해 온 사람입니다. 세상의 소음과 혼란 속에서도 자신만의 고요함을 지켜온 사람. 그래서 지금까지 주목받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의 침묵은 무관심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깊은 생각과 지혜가 담긴 침묵입니다. 그의 얼굴은 어딘가 친숙하지만 잊혀진 얼굴입니다. 한 번쯤 본 듯한, 그러나 정확히 어디서 보았는지 기억나지 않는 그런 얼굴입니다. 마치 오래된 가족 앨범에서 발견한 친척의 사진처럼 낯설면서도 친숙한 느낌을 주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그를 알아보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 자신이 너무 바쁘고 시끄러운 세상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그의 가장 특별한 점은 북과 남 사이에 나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가 실제로 북한과 연관이 있다는 의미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의 정신적 지향이 분단된 조국의 통합을 향해 있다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그는 남북한의 화해와 평화를 진심으로 염원하는 진정한 통일의 메신저일지도 모릅니다. 그의 배경은 기존 정치권과 거리가 멉니다. 그는 엘리트 사회의 일원이 아닙니다. 명문대를 나오지 않았을 수도 있고 대기업 총수의 아들이 아닐 수도 있으며 정치 세력의 후계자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는 평범한 삶을 살아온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서민의 삶, 보통 사람들의 고통과 기쁨을 직접 경험한 사람입니다. 어쩌면 그는 농부일지도 모릅니다. 땀 흘리며 생명의 신비를 체험한 사람, 아니면 의사나 간호사처럼 아픈 이들을 돌보는 직업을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작은 가게를 운영하며 이웃들과 소소한 정을 나누는 상인일지도 모릅니다. 어떤 직업이든 그는 진정한 삶의 가치를 이해하는 사람입니다. 그가 기존 정치 엘리트와 다른 점은 권력에 대한 욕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는 권력을 위한 권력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에게 권력은 자신의 영달을 위한 도구가 아닌 사람들을 돕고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한 책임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정치에 뛰어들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가 드러나는 방식은 매우 급작스러울 것입니다. 녹색 번개가 하늘을 가르는 그 순간, 마치 운명의 손가락이 그를 가리키듯 사람들은 갑자기 그를 알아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평소에는 주목받지 못했던 그의 말과 행동이 갑자기 모든 이의 관심을 끌게 될 것입니다. 마치 오랫동안 잠자고 있던 기억이 되살아나듯 사람들은 그래, 바로 이 사람이야 라고 외치게 될 것입니다. 그의 출현은 기존 정치 질서에 큰 충격을 줄 것입니다. 정치 전문가들은 그를 이해하지 못할 것이고 여론조사는 그의 영향력을 제대로 측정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일반 시민들, 특히 순수한 마음을 간직한 사람들은 직관적으로 그의 진정성을 알아볼 것입니다. 그는 분열된 국민들 사이에서 화해 역할을 할 것입니다. 진보와 보수, 젊은이와 노인, 부자와 가난한 자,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남한과 북한 사이의 다리가 될 것입니다. 그의 말은 단순하지만 지혜롭고 그의 행동은 겸손하지만 강력한 영향을 갖게 될 것입니다. 특히 그는 노인들의 지혜와 젊은이들의 열정을 모두 존중합니다. 우리 같은 노인 세대가 평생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소중히 여기면서도 젊은 세대의 새로운 아이디어와 에너지를 활용할 줄 아는 지도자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세대 간 갈등으로 분열된 우리 사회의 화합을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녹색 번개가 하늘을 가르는 순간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꿈을 꾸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 꿈속에서 사람들은 이 구원자의 얼굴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투표소로 향하는 길에 그들은 그 얼굴을 기억해낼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늘이 우리에게 내리는 지시입니다. 이 구원자의 등장은 단순한 정치적 변화를 넘어 우리 민족의 영적 각성을 의미합니다. 그는 정치인이면서도 영적 지도자가 될 것입니다. 물질 만능주의에 빠진 사회의 참된 가치를, 분열과 증오로 가득 찬 세상의 사랑과 화합의 메시지를 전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마음의 문을 열고 귀를 기울이며 눈을 크게 뜨고 그를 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녹색 번개가 나타나는 그 밤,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6월 3일, 그 운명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거리에는 이미 변화의 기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얼굴에서 평소와는 다른 긴장감이 느껴집니다. 어떤 이들은 두려움에 떨고 어떤 이들은 희망에 부풀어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가족들이 모여 조용히 기도를 올리고 공원에서는 낯선 이들끼리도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있습니다. 노인들은 집안의 제사상을 정돈하고 조상에게 국가의 안녕을 빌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은 자기만의 방식으로 이 중요한 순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명상을 통해 마음의 평정을 찾고 어떤 이들은 친구들과 함께 밤을 새워 토론을 이어갑니다. 우리 사회 전체가 마치 중요한 시험을 앞둔 학생처럼 긴장된 상태입니다. 주목할 현상은 곳곳에서 자발적으로 형성되고 있는 기도 모임입니다. 종교를 초월하여 사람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불교 신자, 기독교인, 천도교 신자, 무속인들 거의 모두 함께 모여 국가의 미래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우리 역사에서 매우 드문 일입니다. 평소에는 서로 다른 믿음으로 갈라져 있던 사람들이 하나의 목적을 위해 모이고 있는 것입니다. 강원도의 한 작은 사찰에서는 108명의 스님과 신도들이 108배를 올리며 녹색 번개의 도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서울 한강변에서는 수천 명의 시민들이 모여 침묵 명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부산의 해운대 해변에서는 자정부터 해돋이까지 촛불 의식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전국 곳곳에서 이처럼 다양한 형태의 영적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단식을 시작했습니다. 몸을 정화하고 영적감을 예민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3일 단식, 7일 단식, 심지어 10일 단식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들은 육체의 욕구를 절제함으로써 영혼의 목소리에 더 귀를 기울일 수 있게 된다고 믿습니다. 그들은 맑은 정신으로 녹색 번개를 맞이하고 그 메시지를 온전히 받아들이고자 합니다. 명상 공동체들은 특별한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녹색빛 명상이라 불리는 이 프로그램은 참가자들이 내면의 눈으로 녹색빛을 시각화하고 그 에너지를 온몸으로 받아들이는 연습을 합니다. 이를 통해 실제 녹색 번개가 나타날 때 그 에너지와 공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명상 모임에는 평소 명상과 거리가 멀었던 사람들도 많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세상은 이미 녹색 번개 관련 게시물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짧은 동영상 누리판에는 나는 녹색 번개를 기다린다는 표시말이 인기를 끌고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기대와 희망을 담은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들 중에는 노인들의 진솔한 간증부터 아이들의 순수한 그림까지 매우 다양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녹색 번개의 과학적 가능성에 대한 토론이 활발합니다. 기상학자들은 이런 현상이 일어날 확률은 극히 낮다고 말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것이 단순한 기상현상이 아니라 초자연적 사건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일부 물리학자들은 오로라와 유사한 현상이 특수한 조건에서 녹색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이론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최근 몇 주 사이에 전국 각지에서 보고되고 있는 작은 녹색 빛들입니다. 제주도의 어부는 바다 위로 녹색 불빛이 잠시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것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강원도의 산악회원은 밤하늘에 녹색 섬광이 스쳐 지나가는 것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서울의 한 아파트 주민은 새벽녘에 동쪽 하늘에 녹색 빗줄기가 잠시 나타났다고 증언합니다. 과학자들은 이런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다양한 가설을 제시합니다. 일부는 북극광의 남하 가능성을, 다른 이들은 특수한 기상 조건에 의한 빛의 굴절을, 또 다른 이들은 인공위성이나 우주 쓰레기가 대기권에 재진입하며 발생하는 현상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런 과학적 설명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이것이 본격적인 녹색 번개의 전조라고 믿고 있습니다. 언론에서도 이 현상에 대한 보도가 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미신적인 소문 정도로 치부하던 주류 미디어도 이제는 심층 분석 기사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과학, 종교, 정치, 심리학 전문가들이 출연하는 특별 토론 프로그램도 편성되었습니다. 그만큼 이 현상은 이제 우리 사회 전체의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6월 2일 밤이 다가올수록 사람들의 기대와 긴장은 더욱 고조될 것입니다. 그날 밤 우리는 모두 하늘을 올려다보며 녹색 번개를 기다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이 실제로 나타난다면 우리 민족의 역사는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현상은 우리가 단순한 정치적 선택을 넘어 영적인 시험대 앞에 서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지금 두 개의 운명 사이에 있습니다. 하나는 과거의 어둠으로 이어지는 길이고 다른 하나는 새로운 빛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한 선거가 아닌 영적 심판의 순간 앞에 서 있습니다. 녹색 번개는 우리 민족 전체를 향한 시험입니다. 이 시험은 사람들을 두 무리로 나눕니다. 한쪽은 깊은 믿음으로 준비하는 이들이고 다른 한쪽은 의심과 조롱으로 일축하는 이들입니다. 이런 분열은 우리 역사에서 반복되어 온 패턴입니다. 고대 예언서 정감록에는 100년 주기로 민족의 큰 시험이 찾아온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정확히 100년 전, 우리 민족은 일제강점기 가장 어두운 시기를 겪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또 100년 전에는 세도 정치와 극심한 혼란이 있었습니다. 이 100년 주기 이론에 따르면 지금은 세 번째 시험의 시간입니다. 선거 결과에 따라 우리의 미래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만약 잘못된 선택을 한다면 3년간의 어둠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경제적 위기, 사회적 혼란, 그리고 자연재해까지 우리를 시험할 것입니다. 반면 올바른 선택을 한다면 예기치 않게 재생의 징후가 나타날 것입니다. 농작물의 풍요, 문화적 번영, 국제적 인정, 남북 관계 개선, 새로운 기술의 발견, 정신적 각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정한 민족 통합의 길이 열릴 것입니다. 이번 선거는 단순한 정치적 행사가 아닌 민족적 의례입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성인이 되는 의식을 치르듯 우리 민족 전체가 더 높은 의식 수준으로 올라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투표는 단순한 정치적 선택이 아닌 영적인 결단이 됩니다. 6월 3일 아침 투표소는 다른 분위기에 휩싸일 것입니다. 녹색 번개를 목격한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 사이에 미묘한 긴장감이 느껴질 것입니다. 투표용지에 도장을 찍는 손길 하나하나가 무거운 책임감을 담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개표가 시작되면 모든 이들의 눈은 화면에 고정될 것입니다. 개표 행위 자체가 마치 고대 신전에서 행해지던 신성한 의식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결과가 발표되는 순간 어떤 이들은 환호할 것이고 어떤 이들은 절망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이야말로 우리 모두가 진실과 마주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전날 밤의 녹색 번개는 실제로 나타날까요?
수많은 목격담이 쏟아질 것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촬영된 영상들, 전국 각지에서 보내온 증언들이 미디어를 통해 퍼져나갈 것입니다. 과학자들은 이 현상에 대한 합리적 설명을 내놓으려 노력하겠지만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는 이미 확신이 자리 잡았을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질문은 당선된 지도자가 예언 속 구원자의 모습과 일치하는가 하는 점입니다. 사람들은 그의 과거 행적을 다시 들여다보며 그가 정말 침묵하는 사람인지, 북과 남 사이에 나뉜 마음을 가졌는지 확인하려 할 것입니다. 일부는 즉각적으로 그를 알아볼 것이고 일부는 의심의 눈길을 거두지 않을 것입니다. 영적 지도자들의 반응도 주목할 만합니다. 불교 스님들은 명상 속에서 본 징조와 실제 당선자를 비교할 것이고 무속인들은 신내림을 통해 받은 메시지를 해석할 것입니다. 기독교 목사들은 성경 구절을 통해 이 사건을 이해하려 할 것입니다. 각자의 방식으로, 그러나 모두 같은 질문을 던질 것입니다. 이 사람이 정말 그 사람인가? 이제 우리 앞에는 두 가지 가능한 미래가 있습니다. 만약 진정한 구원자가 선택되었다면 우리는 상징적 통일의 시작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물리적인 남북 통일 이전에 일어나는 정신적, 문화적 통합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먼저 하나 되고 그 후에 제도적 통일이 따라올 것입니다. 만약 다른 결과가 나온다면 우리는 정화의 시간을 거쳐야 합니다. 이는 고통스러운 과정이지만 필요한 과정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진정한 치유가 일어나기 전에 상처가 더욱 깊어져야 하는 법입니다. 이 기간 동안 우리는 슬픔과 저항을 경험하겠지만 그 끝에는 여전히 희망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녹색 번개는 한 해만을 가른 것이 아닌 우리의 과거와 미래를 가르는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이제 우리는 각자의 마음 깊은 곳을 들여다보고 진정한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지 자문해야 합니다. 여러분, 6월 2일 밤 하늘을 보십시오. 그리고 녹색 번개가 나타나면 그것이 단순한 기상현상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한 신성한 메시지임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오늘 영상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함께 어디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지 남겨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한반도의 신비로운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미스터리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